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왕꿈틀이티비의 왕꿈틀입니다. 네, 오늘은 어, 어떤 얘기를 해볼 거냐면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꿈에 대한 가치, 또 그런 가치관들에 대한 얘기들, 또 패, 패러다임에 대한 얘기들을 한번 어, 제가 생각나는 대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누구나 이 꿈에 대한 방향성, 또 가치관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어떤 기계처럼 획일화된 어떤 한 가지만 축에서 달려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A라는 것이 좀 더 좋다라고 할 수도 있고, 또 B라는 것이 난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의견을 얘기했을 때 어, 한쪽의 의견을 무시한다거나 또 아니면 나의 의견을 내세운다거나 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서로 그 다른 얘기들, 다른 관점, 다른 사고들을 서로 존중하면서 나아가야지 어, 좀 더 건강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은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저의 얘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꿈을 꾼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런 얘기도 많이 하죠. 오늘 우리가 사는 이 현실에서는 그 꿈을 이루기가 쉽지 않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꿈을 이루기가 쉽, 쉽습니까? 어려우신가요? 어, 저도 쉽지 않습니다. 꿈을 이룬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허황되고 어떻게 보면 거, 거창하고 그렇게 좀 공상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우리는 꿈을 꾸고 있고 앞으로 꿈을 꾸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왜 우리가 오늘 이 꿈을 꾸기에 겁내하고 두려워하고 뭔가 돌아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을 가지게 되는 걸까요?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은데요. 어, 여러분들은 평소에 계획적인 삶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 일 년 살아갈 때, 나의 미래를, 미래를 앞으로 나아갈 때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돼. 계획적인 인간, 계획형 인간이 돼야 돼. 라는 말 많이 듣지 않습니까? 물론 좋습니다. 계획을 하면 좋습니다. 왜냐면 계획을 하게 되면은 실수할, 실수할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 보완할 수 있고, 놓치는 부분들을 조금 더 줄여서 체계적으로 무언가를 준비해 갈 수 있죠. 그런 점은 장점이, 장점이긴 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요, 이 계획적이라는 것, 이 계획성이라는 부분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꿈 앞에서 좀 겁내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람은요, 우리 인간은요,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계획을 세우려고 합니다. 되도록이면 구체적으로 말이죠. 그런데 이 계획이라는 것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 내 이 가슴 안에서 이, 이 정말 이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는 그 일들을 꺼내지 못할 때가 있지 않은지 나는 의문이 든다는 얘기죠. 사람은요, 사실 그렇잖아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것. 오늘 밤의 일, 내일의 하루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아무도 알지 못하죠. 그렇지만 막연한 계획을 세우죠. 음, 아무리 구체적인 계획이라 해도 그 계획들이 백 퍼센트 실현된다라고 어, 확답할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면은 계획을 세우는 것이 나쁜 건가? 나쁜 건 아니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어떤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너무 이 계획이라는 거에 의존하다 보니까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들을 놓치면서 음, 약간 무미건조하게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떤 현실적인 부분들을 부정하면서 무조건 내가 하고 싶은 걸 막 해라 라는 얘기는 아니죠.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꿈이란 것에 어, 현실을 기피하게 되, 되겠죠. 꿈이란 것 현실을 기피하는, 현실을 도피하는 도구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잘못된 거죠. 하지만 너무 우리가 계획이란 것에, 우리가 어떤 불안한 어떤 현실 때문에 꿈을 어, 포기하지 말자, 꿈을 놓고 살지 말자라는 얘기죠. 이런 그런 어떤 불편한 현실 가운데서도 어, 우리가 충분히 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 우리 희망을 좀 가질 수 있지 않, 않겠습니까? 그래서 계획도 중요하겠지만은 조금 우리의 여유를 가지고 나를 돌아볼 수 있는 나의 내면에 이야기, 또 내가 가진 그 꿈틀거리는 열, 열정을 한번 꺼내어 놓을 수 있는 그런 어, 꿈쟁이 꿈틀이가 우리 한번 돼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약간 두서없이 얘기, 얘기를 했는데 제가 가진 그 꿈에 대한 가치는 그렇습니다. 너무 어떤 현실적인 부분에서 어, 괴리감에서 너무 사로잡혀서 고민을, 고민하고 힘들어하기보다는 일단 한번 시작해보자, 질러보자. Right now, 응? Time is now 라고 하잖아요. 때는 지금입니다, 여러분들. 꿈꾸기 가장 좋은 때, 꿈을 이루기 좋은 때가 오늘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너무 내 계획적인 부분 때문에 어, 나의 꿈을 포기하지 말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또 한번 제가 또, 어, 제가 생각하는 또 꿈의 가치에 대한 얘기로 한번 또 정리를 해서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